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아멘. 누군가를 돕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에 대해서 그 많고 적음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물질의 많고 적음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데, 바울은 성도들에게 누군가를 돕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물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오늘 그 일들을 진행하느냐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성도를 섬기려는 본래 가지고 있던 마음, 그 자세를 일깨워줘서 오늘 그들이 정말 처음에 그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함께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2절에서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그런 구제의 연보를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린도 교회의 열심은 당시에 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또 성장하고 있었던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똑같은 열심으로 그 일에 동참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1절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낼 구제에 관하여는 여러분에게 달리 써 보내지 않아도 될 줄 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도 잘하고 있는 그 모습, 신앙의 모습 길을 잘 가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너무나도 바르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내가 그 일을 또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잔소리와 같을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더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들의 열심에 대해서 바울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2절에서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다. 마게도냐 성도들 앞에서 오늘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자랑하고 그들의 신앙의 그 모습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었다. 지금으로 하자면 간증해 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이 1년 전부터 준비할 만큼 열심을 가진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노라고 오늘 마게도냐 교인들에게 고린도의 교회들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자랑하고 또 그들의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단한 열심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참 희한합니다. 언제든지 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을 내었던 고린도 교인들의 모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러한 열심을 상실하는 사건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사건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오늘 그들이 분쟁하고 싸우고 하는 그 수많은 과정, 1장에서부터 그들이 보아왔던 그들이 교회의 문제로 다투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아마도 지금 그들이 처음 가졌던 그 마음들을 잃어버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처럼 우리는 항상 우리의 열심을 자랑하려고 하지만 결국에는 어떤 열심도 자랑할 수 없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열심히 신앙의 생활을 했고 사람들의 본이 되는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역할을 감당했음에 불구하고 그들도 넘어질 때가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열심을 회복해 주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의 열심에 대해서 그들에게 들려주었던 이유도 바로 그것 때문이었고요. 그리고 그들이 과거에 1년 전부터 계획한 연보를 준비하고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 사실들을 그들에게 들려줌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에 잠들어 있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려고 하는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또 하나의 그런 의미가 숨어 있는데 성도들 간의 선한 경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마게도냐의 그런 모습들을 그들에게 들려줌으로 인해서 자신들보다 뒤처져 있던 그들이 신앙의 열심을 내서 이제는 앞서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그들로 하여금 선한 경쟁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회복하려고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마음에 부담으로 작용돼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바울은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그들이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동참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시작한 선한 역사를 그들이 이제 놓치고 있는데 그리고 잊어버리고 있는데 끝까지 그것을 완수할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신앙의 열심이 미쳤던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2절 말씀에 보여준 것처럼 과연 너희의 열심이 더욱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리까. 여러분들이 과거에 보였던 그 신앙의 모습, 그거에 매달릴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그들이 신앙의 성장을 이룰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멈춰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의 신앙의 열심은 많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그들이 열심을 품고 함께 연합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주변의 교회들이 성장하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헛된 수고가 아닐까 하는 모습도 보여지지만 그러나 우리의 그런 생각과는 다르게 누군가에게 우리의 행동은 선하게든 악하게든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 기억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을 잊지 않는 마음을 갖도록 우리를 지켜줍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처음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새로운 힘도 더해줍니다. 그 힘을 회복할 때 우리는 우리가 멈춰섰던 그 사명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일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에게 단순히 막 그들을 압박함으로 인해서 억지로 그들이 일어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권면을 함에 있어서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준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일어서서 자신 스스로를 돌아보고 깨달아서 스스로가 일어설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주는 그런 보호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만일 갑작스럽게 그들에게 얼른 그 일을 해내라고 윽박지르거나 오늘 그들에게 그 연보를 내놓으라고 강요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교회를 찾아가서 연보를 달라고 했다면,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다면 그들은 그 상황 속에서 굉장히 당황하고 놀랐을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가 미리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을 대비해서 바울은 그래서 사람들을 보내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8장에서 디도를 포함해서 3명의 사람이 더 갔다고 말을 했죠. 바로 그 사람들을 먼저 보낸 이유가 그들이 어떤 사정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의 사정을 살피고 고린도 교회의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혹 그들이 약속했던 그 연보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그것을 감안하기 위해서 바울은 그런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스스로 명예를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 오늘 그들이 스스로 일어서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만약 그들이 명예를 잃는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명예를 실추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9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우리 스스로가 넘어져 버린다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거봐라 하면서 니네도 별 수 있겠냐 하면서 비웃을 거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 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또한 교회는 더욱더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권면한다면 그 권면조차도 윽박이 아니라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연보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면 바울의 자랑이 부끄럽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 그들의 고린도 교회의 명예를 지키도록 하려고 했던 바울의 노력도 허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명예를 지켜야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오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그들에게 권면함에 있어서 사랑으로 그들이 다시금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그 준비된 마음, 그것을 준비된 마음이라고 오늘 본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지 않은 연보를 하는 것이 참 연보가 될 수 없다고 바울은 판단하고 또 그렇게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준비되지 않고 강요된 것은 오늘 물질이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는 있지만 그 안에 담겨야 할 사랑이 담기지 않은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단순한 동정은 될 수 있을 망정 그리스도의 사랑의 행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연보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 사랑을 사람들과 우리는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 스스로가 연보를 약속한 것에 그들은 반드시 그것을 이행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야 하지만 그것이 강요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연보를 하는 것은 단지 연보가 아니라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스스로가 지키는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형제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던 하나님과의 약속을 그들 스스로 했고 그것을 지킬 수 있는 마음을 바울은 갖도록 그들이 회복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억지로 될 수 있지 않고요. 자발적으로 그들 스스로가 일어서도록 기다려주는 준비된 마음, 준비된 신앙 속에서 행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헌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마지막 장식이 뭐냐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준비된 마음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선한 영향을 미쳤던 그때의 마음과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왔던 바울의 입속에서 나온 말, 그것은 바로 준비된 마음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자신을 던질 만큼 성장했던 마게도냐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그들이 여러분의 영향력을 받고 일어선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들려줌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했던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읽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신앙의 길에 서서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준비된 마음으로 세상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울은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돌아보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권면했던 그 바울의 권면이 오늘 우리를 향한 권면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가 처음 가졌던 그 마음처럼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섬기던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는 우리 용산교회, 또한 이 나라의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